안녕하세요. 예, 정치를 모르는 남자 정모남입니다. 오늘 본 제가 주요 뉴스, 차기 당대표 일 위 이준석. 아, 우리 준석이 형 당대표 잘했잖아. 몰라, 당대표를 역할을 잘했는지 모르겠어요. 하지만 선거는 다 이겼다. 아, 그게 중요한 거 아니에요? 당대표로서? 선거만 이기면 되잖아. 자기가 잘했든 아니면 뭐 후보가 잘했든 하여간 뭐 전체 진영이 어떻게 됐든 아무튼 선거는 다 이겼으니까 당대표로는 뭐 잘했다. 음, 대통령 선거 이기고 그 다음에 뭐 지방선거 이기고 어, 다 이겼잖아요. 근데 지금 이준석 전 대표죠. 어, 전 대표를 성접대 비위로 공격을 해서 끌어내렸어. 아, 물론 뭐 성접대 이런 거 받으면 안 좋잖아. 안 좋은 거 맞아. 잘못했어. 근데 뭐 팩트는 모르겠어요. 진짜인지는. 근데 저는 이제 정치적인 이득만 보겠습니다. 그래서 권성동 원내대표가 직무대행, 당대표 직무대행을 하고 있죠. 네, 권성동 이분도 실세예요. 현재 윤, 윤 대통령 여권의 실세. 그래서 저는 이 두 명의 정치적 이득을 좀 봤습니다. 보통 우리나라는 보면은 뭔가, 어, 좀 약해 보이는 사람을 공격하거나 뭐 끌어내려 하면은 좀 연민의 정을 가진 게 있어요. 어, 물론 뭐 여기 준석이 형이 약하다는 건 아니야. 똑똑하잖아. 똑똑하고 뭐 공부도 잘했고 그리고 뭐 젊은 나이에 정치 시작해서 뭐 당대표까지, 야, 제일 야당의 당대표, 지금은 여당의 당대표까지 하고 있는, 예, 약한 사람은 아닌데 그냥 보기에, 일반적으로 보기에 좀 더 젊고 그러다 보니까 어, 그냥 느낌에 나의 깊숙한 곳에서는 이 사람이 좀 더 약해 보인다, 좀 약자다라고 느낄 수도 있어요. 왜냐하면 뭐 그동안 당대표 뭐 하면서 제가 본 바로는 그렇게 뭐 이렇게 뭐 당대표라고 추켜 세워주지도 않고 젊었기 때문에 좀 얕잡아 본 사람도 있었을 거예요. 오래 정치했던 사람들, 사람들이나 저, 좀 나이 있는 뭐 몇몇 정치인들 보면은 그런 것 같았어요, 느낌에. 그래서 이렇게 끌어내려진 이준석 당대표에겐 오히려 이게 전화위복이다. 어, 예전에 어떤 그 정치인 한 얘기가 있어요. 정치인에게는 자기 부고기사 이외에는 다 좋은 거다.
즉 이준석 당대표, 당대표 할 때보다 오히려 이렇게 끌어내려지니까 더 여론이나 사람들 주목을 받게 됩니다. 그래서 이준석 당대표에게는 지금은 물론 억울하고 뭐 억울, 실제 뭐 했는지 모르겠지만 좀 기분이 안 좋고 그 다음에 자기를 갑자기 끌어내리니까 기분이 안 좋을 거야. 하지만 오히려 전화위복이 돼서 이준석에 대한 지지도 그리고 인지도는 더 올라간다. 그래서 나중에 뭐 총선 또는 뭔가 보궐선거 기타 등등 선거가 됐을 때 이준석은 반드시 국회의원 입성할 수 있다. 그리고 이 상태로 가면은 오히려 이 이준석의 준석이 형에 대한 영향도는 더 커지게 된다. 공격을 받으면 받을수록, 공격하면 할수록 이준석에 대한 지지도는 올라갈 거다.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. 이렇게 정모남의 예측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